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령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썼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 주식줄랭이는 이 종목 공부해주세요 하시는 종목이 있으신가요? yes를 선택하신 분들은 댓글에 종목명만 적어주세요 라고 썼었죠. 그 드디어 마지막 종목을 할 거고요. 네, 할 거고요. 오늘 또 올렸습니다. 네, 오늘도 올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글 쓴 시간 1시간 전에 썼거든요. 그 시간부터 해서 토요일 24시까지만 딱 봤고요. 그 사이에 이제 올려주신 종목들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꽤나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요. 아주 파이팅하게 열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열심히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일단 바이넥스라는 회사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제품 정보를 검색을 해보시면 제품 검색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소화기계, 순환기계, 호흡기계 등등등등, 비뇨기계 등등등등 이렇게 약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회사는 이런 것들을 만드는구나 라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뭐 제품 허가 변경사항 이런 거에서 이렇게 뭐 사용상의 주의 변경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근데 이 회사가 굉장히 뜨거운 이슈였죠. 알고 계시나요 혹시? 네, 그래서 이제 좀 보자고 하자면 일단은 이거예요. 식약처, 바이넥스 비보존제약 제조기록 허위 작성 등으로 약사법 위반이다. 아, 요런 건 좀 심각하죠. 그러면서 이제 서류 은폐 폐기 우려돼서 수사 전환을 했다. 이러면서 행정처분 조치할 예정이다. 이제 요렇게까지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에 관련해가지고 행정조치를 자격 정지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체크해 놓으셔야 하고요. 현재로서는 네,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중요하죠. 일단은 이런 위반을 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진짜 윤리성, 사회적 책임 이런 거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체크해 놓으셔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정말 올바르게 가고 있는 건가라는 것에 대한 걸 진짜 곰곰이 한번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바이넥스가 또 불법 제조에 의해서 발암물질이라는 것이 4개의 품목 회수 조치라고 하는데 이 회사에서 4개가 됐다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네, 여기 발암 우려 물질인 니자티딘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또 아무래도 제조 논란을 이미 이슈가 됐었는데 나쁘게 또 됐었는데 다시 또 도마 위에 오른 거죠. 그러면서 또 이 회사 말고도 다른 회사들도 좀 검사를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이넥스에는 넥스캡슐이라는 요게 또 이제 이 해당이 품목이 돼가지고 영업자 회수를 진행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다 끝났을 거예요. 4월달 기사니까요. 끝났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뭐 이런저런 기사들이 또 있는데요. 뭐 8월 30일 기사는 요거는 조금 좋은 기사였어요. 네, 국산 코로나 백신 개발 셀리드가 하는데 그 셀리드와 바이넥스가 둘이 CMO 계약 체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토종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 바이넥스에서 대량 생산 가능한 생산력 보유를 했기 때문에 둘이 같이 손을 잡고 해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얻겠다. 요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솔직히 조금 긍정적이죠. 아, 요거는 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것도 긍정적인 기사, 9월 12일 날 기사인데 뭐 CDMO 활활해서 올해 신규 고객사만 10곳이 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 저는 의아했던 게 지금 이게 불법 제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 좋았잖아요. 예, 그런데 신규 고객사가 10곳이나 늘었다고? 라고 하는 게 솔직히 말이 되나? 뭐 이 생각이 솔직히 잠깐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관한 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뭐 특별한 공시나 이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일단 알고는 계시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이넥스 삼성바이오 대표 등 국감 증인 채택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셔야 되냐면 이 다음 기사를 보시면 더 편한데요. 일단 바이넥스 등 제약대표 해가지고 GMP 위반 국감대 갈림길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GMP가 뭐냐면 말 그대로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연쇄 위반 사태를 했잖아요. 지금 바이넥스가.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해가지고 증인 신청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10월 달에 시작되는 국회 보건복지부 국정감사 증인 때에 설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네, 거기서 이제 어떠한 관련해가지고 그 위반 관련해가지고 어떤 해명이나 입장을 밝힐지가 갈림길의 선셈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국회 보건복지부 국정감사 증인대 서는 그날 대체 뭐라고 할지가 조금 관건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생각해 놓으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뜬 기사예요. 요거는 오늘 뜬 기사인데요. 요것도 보시면 인도병원, 네, 스푸트니크 주문 취소 잇따라 접종 수요 낮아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회사가 지금 네, 원래 바이넥스가 이거 관련주거든요. 스푸트니크 V. 그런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회사에 좋지 않잖아요. 어쨌든 주문을 취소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주문 취소량이 점점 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조금 봤더니만 여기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이 스푸트니크 수요가 낮은 이유는요. 미국에서 접종자에 대한 입국을 금지하는 영향으로 풀이가 되는데 이 백신을 맞은 사람은 제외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 맞을 거면 네, 미국에서 인정하는 걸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화이자, 모더나, 얀센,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걸 맞아야 되는 거죠. 아니면 하다못해 중국에서 개발한 시노팜, 시노박 백신 요 정도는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해당 사항이 없고 이러니까 더 수요가 준다. 뭐 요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에 관한 건 솔직히 회사 입장에서 썩 좋은 네, 그런 뉴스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여태까지 읽어드렸던 내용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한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관련해가지고 2021년 3월 8일 날 공시가 하나 떴던데요. 6개 의약품 잠정 제조 판매 중단 및 회수 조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써있죠. 여기 6개 의약품 아모린정, 네, 셀렉틴 캡슐, 닥스펜정, 로프신 정, 아우 발음 꼬이네요. 그 다음에 카딜락정, 뭐 셀렉틴 캡슐, 뭐 10mg 뭐 이런 거. 네, 요런 거에 관해서는 판매 중지 및 회수 조치를 한다고 하니까 일단 요런 건 싹 좋은 건 아니죠. 아무래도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거 관련해서 매출 비율을 보시면 2.09%, 19년도에는 2.09%고 2020년도에는 1.88%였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6개의 항목이 이렇게 수익은 요 정도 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수익 정도가 빠질 수 있다 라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30% 이상 변동을 한번 봐야 되는 거여서 대체 이 회사에서 재무제표가 어떻게 됐을까, 어땠을까를 생각을 해봐야겠죠. 봤더니만 일단 매출액 6.16% 상승을 했고요. 영업이익 46.49%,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20.69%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아하, 요렇게 조금 뭔가 좋고 뭔가 안 좋네. 근데 요런 것들을 밑에서 4번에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변동 주요 원인이 항상 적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은 보세요. 사업부의 효율적 영업 전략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졌고 양정성 따라서 매출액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수익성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이죠. 근데 여기 손익구조 변동에 관해서 보시면 일단은 전환사채 등 파생상품 평가손실 인식으로 해가지고 현금의 유출은 없는 회계상 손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일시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당기순이익 요런 것들이 조금 법인세 이런 것들이 조금 마이너스 돌아왔어도 그렇게 엄청 나쁜 건 아니다라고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왼쪽으로 와서 보셔서 연간으로 해놓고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공시한 대로 정말 줄었는지 늘었는지 이런 것도 체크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조금 는 게 확실히 보이시죠? 영업이익도 늘었고요. 그쵸? 그런데 이제 당기순이익이 줄어드는 것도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분기별로 이제 보는 거예요. 1분기, 2분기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1분기 때는 어떠한가, 2분기 때는 어떠한가를 한번 보시면서 지금 보시면 매출액 같은 경우는 조금씩 조금씩 줄고 있네요. 그쵸? 예, 아무래도 6개 품목에 대해서 제조 판매 중지가 내려왔고, 그 다음에 아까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해서 또 한 품목을 아예 회수 처리하기로 했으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참고하셔야 되고, 그게 매출액에 영향을 아예 안 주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 적자폭이 돼버렸네요. 예, 지금 2분기 때, 올해 2분기 때 적자로 넘어섰고요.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조금 안 좋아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고려하시면서 앞으로 재무제표가 계속 쭉 좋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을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조금 이 회사의 행보에 대해서 좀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시면 여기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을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왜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자기네들 말로는 취득 결정은요, 주가 안정을 위한 주주가치 제고라고 떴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단은 어찌됐든 본인들의 그 회사에서 자기 우리 주식을 우리가 살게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건 솔직히 나쁘다고 볼 수 없거든요. 근데 비율이 엄청 높은 건 아니어가지고요. 아, 뭐 엄청 많이 산 건 아니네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죠. 그래도 일단 샀다는 것 자체로서는 약간 이게 눈가림일지 아니면 정말 제 주주들 조금 안심시키기 위한 건지 그런 것들은 앞으로 조금 더 오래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네, 지금 당장 요런 거 가지고만 약간 시나리오를 짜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약간 더 얘네를 더 오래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막 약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2020년에 역사적 거래량이 중순쯤 들어오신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따라 올라가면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쯤에서 주가가 거래 역사적 거래량 들어오면서 앞에 여기서 본전 한번 주는 흐름들 나오면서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쓰고 좀 빠졌다가 그 근처까지 또 올라갔다가 지금은 주가가 쭉 내려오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건 이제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근데 일단 조금 차트를 키워볼게요. 보시면요, 일단은 여기서 너무 좋았네요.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가 있었는데, 그죠? 이 하락하던 추세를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띄웠고, 그쵸? 예, 주가를 들어 올렸고, 이 상태에서 엄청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더 가파르게 주가를 띄워 올렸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이런 것들은 조금 의미가 있었죠. 그래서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아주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것은, 아, 그럼 얘가 이제 어느 선을 조금 지켜줘야 될지, 예, 그리고 나서 앞으로 행보를 어떻게 될지 조금 예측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현재로서는요, 저는 이 종목이 여기 지금 여기 720선을 안 깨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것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네, 현재로서는요. 그리고 추세선을 조금 그어보자고 하면 여기서는 솔직히 이렇게 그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아래로 뺐다가 약간 V자 반등 했다가 다시 지금 빠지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약간 뭐 꼬리 같은 거 제외하고 한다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있고요. 얘를 이렇게 가파르게도 그릴 수 있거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이렇게 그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식의 추세선을 계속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선을 많이 그어봤을 때 느꼈던 건, 아, 현재로서는 이 종목이 지금 여기서 보시면 거래량이 없이 움직이고 있긴 하나, 예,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거래량 없이 그냥 주가가 쭉 밀리는 듯한 느낌이 나죠. 이런 것들은 약간 이 안에 들어있던 세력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주체가 아예 움직이지 않고 있다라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매집봉 형식으로 꼬리로 딱 윗꼬리 달면서 여기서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했던 거래량과 이런 형태들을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요. 일단은 여기서는 역사 신고가 찍고 여기서 다시 한번 돌아 올라가서 여기서 한번 다시 슈팅 한번 쏴줘서 이렇게 본전 주는 이런 흐름 한번 보여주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뺐다가 다시 한번 V자 반등을 했는데 거래량들이 여기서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조금 이걸 보면서 약간 차익 실현을 많이 했겠구나, 솔직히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이렇게 내려 꽂았다가 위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보통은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한 번에 다다닥 올라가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요, 뭔가 좀 기대한다기보단 이 종목이 현재로서 지켜줘야 되는 선, 그리고 앞으로 어떤 라인들을 돌파해줘야 되는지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당장 보시면요, 일단 여기 지금 여기 720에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 15,960원 라인을 꼭 지켜줬으면 좋겠고요. 여기를 만약에 깨잖아요. 그러면 빠질 자리가 너무 많아요. 예, 밑에 보이시죠? 열려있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요 정도도 지금 열려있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까지 다 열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여기서 차라리 이렇게 조금 W자를 그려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혹시 몰라요. 만약에 정말 누군가가 차익 실현을 충분히 했고 나는 당분간 이 종목에 손을 대지 않겠어 라는 세력들의 의지가 있다면 주가가 흘러내릴 수 있죠. 네, 근데 솔직히 이렇게 지금 요런 흐름들은 솔직히 아무 의미가 전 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현재로서는 위에 매물대도 너무 많고요. 이런 게 다 매물대거든요. 그리고 장기 이평들이 위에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솔직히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이런 추세를 뚫어 올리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돼요. 아주 그냥 강한 장대 양봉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원래 이렇게 종목에 들어가 있으면 조그만한 이런 캔들에도 굉장히 막 마음이 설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되게 사람이 지친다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타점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얘가 제일 좋은 건 현재 이 상태에서요. 여기서 박스권을 일단 강하게 좀 그려주고요. 그러니까 여기 720, 여기 720 라인을 안 깨는 상태에서 박스권을 그려주고 이 안에서 주가가 요동을 치던지 말던지 이렇게 W자를 그리든지 말던지 아주 그냥 심하게 파동을 그리든지 말든지 이렇게 막 파이팅하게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에 방향성을 정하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얘가 뭐 아래로 솔직히 뚫을 수도 있고요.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이 횡보 박스권이 엄청 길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현재로서는 애매하다. 예, 그래서 만약에 이 박스권을 그리다가 방향성을 정할 때 아래로 뚫으면 무조건 잘라야 될 거고요. 왜냐면 엄청 시간이 길어질 거니까. 예, 누군가가 다시 거래량을 빵 터트려야 이 앞에 있는 물량들을 먹어줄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뚫으면 오히려 손절을 하고 그냥 그 자기의 어떠한 그 시드를 지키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위로 뚫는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좀 묻어놨다가. 왜냐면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 뭐 얼추 비슷한데요. 여기서 보이시나요? 여기서 박스권이 좀 그려졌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1차 저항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을 충분히 감안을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 이렇게 흘러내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 이때도 매집봉의 형태가 나올 수 있, 장대 양봉보다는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구나 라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악을 해줄 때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때 약간 이렇게 거래량이 좀 나와야 돼요. 예, 이럴 때는 거래량이 나오는 게 나아요. 왜냐면 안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물량 소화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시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 종목이 제일 어려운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 제 분석한 것 중에는, 공부한 것 중에서는 이 종목이 너무 난해한 것 같아요. 예, 뭔가 아직 정확한 방향성도 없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GMP, 네, GMP 위반 국대간 관리, 여기 있죠. 요거 GMP. 요때 가서 이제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에 따라 주가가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요거는 진짜 아주 많은 의견들이 분분하실 것 같아요. 네, 절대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냥 개인적인 저의 견해일 뿐이니까 아, 이 유튜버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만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꼭 되게 마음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고요. 한번 곰곰이 나의 매매 포지션을 어떻게 할 건지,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바라볼 건지까지도 이번 이 영상을 보시는 주주님들이시라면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도 가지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택친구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디링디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